이렇게 들어 올리면은 층이 확 올라오거든요.
뭐한다? 움직이지 마라. 그리고 지금 빗질 다 끝났죠?
밑에가 확 빠져버리는 거잖아요.
끝났으면 이 손을 놓으면 안 돼요.
내가 살짝 들었을 때는 요만큼의 층이 나서 살짝 들면은 요만큼의 층이 조금밖에 안 나잖아요.
계속 올라가야 돼요. 아까 내가 아이언 잡고 작업할 때 어떻게 했어요? 계속 잡아서 올라갔죠. 지금 그 얘기 elevation은 잡았죠?
근데 여기서 그리고 싹 빼.
잘라, 잘랐지? 떨어지지? 또 잡고 올라가.
내가 이렇게 주면 힘을 주면 얘가 빠질 수밖에 없잖아요.
밑, 그러면 밑에 머리가 빠져.
그러면 밑에 층이 확 빠져나가잖아요.
조금 더 올려봐.
그러면 여기 가이드라인 자체가 또 밑에 가이드 자체가 없어지죠.
그럼 밑에 머리가 빠져. 그치? 잘라. 처음에 잡았을 때 그가 그대로 가야 돼. 또 올라가. 밑에 머리 빠져 안 빠져?
이렇게 했어.
음.
또 빠져. 위에 머리만 남아.
그래서 그냥 커팅하고 그냥 그대로 자연스럽게
또 잘라. 내려가.
이렇게 해서 커팅을 해서
어. 하고 했다 손쳐 살짝
어때?
살짝
이거보다 훨씬 더 가, 이뻐졌잖아.
살짝 그렇지.
봐봐, 여기는 그렇게 안 했기 때문에 못 보여줬지만 뚜껑을 줬잖아.
살짝.
여기는 어때? 뚜껑을 안, 안 졌잖아.
이렇게 살짝. 응.
이게 내가 진짜
잘라. 올려 자르고 올려. 살짝 올려. 살짝 올려.
너무 그러니까 손가락에 팔에 이 어깨에 텐션이 들어가고 어깨에 텐션이 들어가 버리니까 경직돼가지고 딱 딱 딱 끊어지는 그 느낌.
왜 빗질은, 잠깐만, 여기서 빗질은 이렇게 했는데 왜 손가락을 이렇게 틀어요? 트위스트잖아. 그러면
아니 좀 이게 또 이게 잡으라고 얘기하니까
빗질 하는 대로 손가락도 빗질도 가.
응.
왜 빗질 하는 대로 손가락이 왜 다른 데로 가냐고.
그러니까 딱 내가 여기서 빗질을 해서 딱 잡았어. 잡았어.
응.
그냥 커팅하면 되지. 내가 잡아가지고 살, 갈 필요가 없잖아.
빗질을 했으면 그렇게 빗질했으면 그렇게 손가락도 그렇게 가야 돼.
가면은 자 보세요.
왜 빗질하는 거에 전혀 상관없이 어 손가락을 왜 트냐고, 내가 임의적으로.
내가 빗질해서 딱 해서 잡았어. 이 가이드란 말이에요. 근데 내가 똑같이 빗질해서 갔어.
아까보다 어때? 그게 elevation이야.
갔으면 밑에는 벌써 들어와 있어.
자, 됐습니다.
그냥 들어가잖아.
이쪽으로 오세요. 이리로 오세요.
내가 가까이 가면 빠질 수밖에 없거든요. 밑에 가이드가.
자, 보세요. 지금 완성된 작품이에요. 다 끝난 작품. 드라이해서 다 모양 잡는 거고요. 가벼워요, 무거워요?
가벼 가벼워요.
어디가 볼륨이 제일 많이 살았어요?
뒤에
top이 볼륨이 많이 살았죠. 얘 볼륨 밑에 한번 볼까요? 우리가 이제 펼쳐놔서 한번 보자고요. 자, 어때요? 길죠? 길죠? 어? 양쪽 사이드 어때요? 각이 굉장히 세죠? 그죠? 굉장히 셉니다. 각이 굉장히 세요. 그죠? 옆 사이드 엄청 세죠? 각이. 각이 엄청 세요. 그죠? 그러니까 이렇게 했을 때 머리가 뭐예요? 옆에 남자들은 무조건 옆에가 어떻게 된다? 죽어야 된다. 지금 댄디컷으로 해서 사이드 비대칭 댄디컷을 잘라놨어요. 대신에 자, 이렇게 자르면 자, 숱을 안 치면서 계속 올라가면서 우리가 모양을 잡아냈죠? 근데 여기서 우리가 이제 댄디컷을 해서 비대칭 댄디컷을 잘라놓으면 우리가 함정들이 있어요. 무슨 함정이 있어요? 자, 이, 여기 보세요. 요 길이와 요 길이가 달라요. 나중에 이렇게 내리면 여기가 쏙 들어가요. 그쵸? 근데 이런 거 신경 쓰지 마시고요. 이렇게 덮으시면 돼요.
덮으시면 어떻게 돼요? 표시 나요, 안 나요? 표시 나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런 거 신경 쓰지 마세요. 왜냐면 이렇게, 이렇게 했을 때 이 부분이 굉장히 가벼운 것만 신경 쓰세요. 얘하고 얘하고 뭐예요? Disconnection이죠? 그쵸? Disconnection이에요. 그래서 뒤로 넘겨서 얘를 덮어주는 식으로 잡아주시면 돼요. 근데 얘가 여-, 연결되면요, 여기가 너무 뚱뚱해요. 그럼 남자들은 뭐예요? 옆에 뚱뚱하다고 또 뭐라고 해요. 그런 것보다는 차라리 disconnection 잘라주는 게 훨씬 더 낫다. 자, 이렇게 다 끝난 다음에, 요게 끝난 거 아니죠? 남자들은요, 어, 최소한 여러분들이 보고 또 보고 또 보고 보고 또 보고 보고 또 보고 보고 또 보고 또 보고 또 보고 또 보고 또 보고 또 보고 해야 돼. 왜? 짧잖아. 짧잖아. 짧은 거기 때문에 정말 많이 봐야 돼요. 정말 많이 보지 못하면 어, 남자 커트는 어, 손님이 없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제가 남자 손님들이 그래도 꽤 좀 있거든요. 그래서 오시는 그 손님들이 먼 데서 계속 오시는 부분은 뭐냐면은요, 남자들은 한번 단골 고객 잡으면 잘 안 바꿔요. 그래서 나, 그러니까 미용실, 작은 미용실에서 성공하려면은요, 세가, 세 사람을 잡아야 돼요. 아줌마, 남자 커트, 애기 커트. 이 세 사람만 잡으면 작은 미용실은 무조건 성공해요. 아가씨 커트가 없습니다. 그건 시내가 나가서 다 해요. 인테리어 좋고 시내 나가서 다 하시고요. 작은 미용실, 동네 미용실이 성공할 키포인트는요, 아줌마 커트, 아지, 아니, 남자 커트, 애기 커트만 잘 하시면 끝나, 게임 끝난 겁니다. 그 사람, 세 사람을 머리를 제일 잘해야 돼요. 그럼 이 세 사람이 누구예요? 가족이죠? 가족이에요. 가족이 다 옵니다. 그쵸? 그리고 가끔씩 아가씨들은요, 동네 갔다가 엄마 오라고 하면 가끔씩 와서 머리하고, 이런 시스템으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동네에서는 무조건 남자 커트는 최고로 일방으로 무조건 잘해야 돼요. 그리고 머리 미용실 오픈했어요. 그러면 누가 제일 먼저 보내요? 애기 커트하고 아저씨 커트, 남자 커트를 먼저 보내요. 그리고 나서 본인이 가요. 참 남자들 불쌍해. <laughs> 어디 가나 치우치고 불쌍해. 자, 이렇게 다 끝난 다음에 이제 우리가 뭘 해야 되냐면요, 이제 바리깡으로 잡으셔야 돼요. 바리깡으로. 바리깡으로 어떻게 해요? 라인 정리를 하셔야 돼요. 이렇게 귀를 잡고 귀 라인 잡고요.
음,
이거는요, 장미, 장미 바리깡 아니면 잡을 수가 없어요. 장미, 무조건 장미 바리깡으로 잡으셔야 돼요. 자, 제가 여기서, 여기서 우리가 간단한 얘기를 하나 드릴게요. 제가 이렇게 뚝 잘랐어요. 여러분들 이렇게 잘랐으면 여기서 끝내죠? 그쵸? 근데 얘는요, 어, 요 지금 잘라, 요 느낌은 지금 되게 예쁘죠? 시간이 일주일 지나면은요, 얘가 되게 무거워져요. 심각하게 무거워집니다. 많이 심각하게 무거워져요. 그래서 이 부분조차도 어떻게 해요? 이 일 센티미터에 있는 요 일자, 일자 머리의 단발, 그 각도요, 뭐요? 나중에 잡아서 살짝 요 작업 해주셔야 돼요.
자, 이렇게 자르니까 아까보다 어때요? 가벼워요? 더 라운드 됐어요? 안 됐어요? 됐죠? 아까보다 훨씬 더 부드러워요? 안 부드러워요? 자, 여기 또, 다, 또 예를 들어볼게요. 제가 각을 잡아서 이렇게 쭉쭉 내렸어요. 이렇게 보내죠? 아, 이렇게 보내는 사람 심각하게 많더라고요. 이뻐요? 안 이뻐요? 안 이쁘죠? 자, 요 상태에서요, 제가 각을 살짝 잡았어요.
더 예쁘다.
어때요? 아까 짧, 아까 긴 머리보다 짧은, 짧, 짧게 자르니까 어떻게 돼요?
깔끔해. 더, 예, 깔끔하고.
훨씬 더 이쁘죠?
네.
어, 남자들 댄디 커트를 자를 때 옆 사이드가 이 정도 길이면요, 요 정도 길이가 가장 예뻐요.
음.
이거보다 더 짧게 자르면 또 안 돼요. 왜냐면 하얗게 보이거든요? 그러면 여기하고 여기하고 뒷머리가 밸런스가 안 맞아요.
음.
그래서 남자들 커트 자를 때는요, 옆머리가 이 정도 길이다 그러면 뒤에 백 부분도 이 정도 길이로 잘라주셔야 돼요. 근데 우리가 순간 그냥 딱 자르고 여기서 끝내버린단 말이에요. 그게 아니고 얘조차도 뭐예요? 일 센티미터에 있는 요 각도 사각 one length로 자르는 게 아니고요. 이 부분 전체를 뭐예요? 일 센티미터도 다 라운드로 다 만들어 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이 라운드로 만들어줘야지 머리가 자라면서도 부드럽게 자라는데, 이 라운드를 안 만들어주면은요, 일주일부터 이 사람은 되게 이제 심각하게 문제점이 발생이 돼요. 어떤 문제점이 발생하냐면요, 너무 무거워요. 심각하게 무거워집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는 지금 딱 당장 봤을 때는 예쁜 것 같은데, 머리가 자라면서 일 주, 이 주, 삼 주, 사, 한 달 되면은요, 여기 심각하게 문제가 생겨요. 엄청난 심각한 문제가 발생이 돼요. 근데 처음부터 이렇게 라운드로 잘라주면은요, 이 주, 삼 주까지는요, 굉장히 편해요. 그리고 갑자기 사 개월, 사 주 되면은요, 갑자기 훅 이제 문제점이 발생이 돼요. 삼 주가 더 편한 상태에서 한 달만 불편하면 되겠어요? 아니면 일주일만 편하고 삼 주가 힘든 게 더 낫겠어요? 당연히 우리가 생각할 때는 삼 주가 편하고 한 달, 일주일이 편한 게 더 좋다, 아니, 힘든 게 좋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렇게 잘라줘야 되겠죠. 그렇게 잘라주기 위해서는 뭐예요? 요 정도 각도 우리는 라운드로 만들어줘야 된다는 얘기예요. 지금 이 정도 각도. 이거 아무것도 아닌데 굉장히 문제를 일으켜요. 근데 남자들은요, 되게 신기한 게 이런 데만 봐요. 어? <laughs> 그렇게 안 하지? 해, 안 해?
잘하실 것 같은데.
<laughs> 남자들은 그걸 또 굉장히 제일 심각하게 봐요. 그 부분을. 그래서 이 부분조차도 뭐예요? 다 잘랐죠? 근데 정말 또 신기한 게요, 고개 숙였어요, 안 숙였어요?
연수년.
고개 숙였잖아.
아,
어, 손님 고개 숙였잖아 지금. 그쵸?
네.
고, 손님 고개 숙였잖아. 근데 이 상태에서요 그대로 끝나면 또 안 돼요. 왜 안 되냐면 고개를 손님이 들으셔야 돼 또.
음.
이렇게 들으셔서요. 들으면은요 각이 더 잘 보여요. 튀어나온 각이 더 잘 보여요. 그러면 고개를 숙이면 이렇게 들으면은요 여기가 목선이 접히죠. 접히면서 머리가 여기 처음에 고개를 숙일 때는 midline이 보여요. 근데 고개를 들으면은요 여기 midline이 보이는 게 아니고 나를 찍어야지. <laughs>
아, 꺼- 꺼진 줄 알았어.
그러니까 고개를 숙이면 여기 midline이 보여요. 고개를 숙이면 midline이 보여요. 근데 고개를 뒤로 젖히면은요 요 midline 바로 윗부분이 윗부분이 겨, 보여요. 그러면 윗부분을 보이면 이렇게 눌 이렇게 뒤로 젖히면은요 위, 윗부분이 뚱뚱한 부분이 튀어나와요. 그러면 뒤에 이렇게 뒤로 올려서요 요렇게 잘라주면은요 훨씬 더 가볍게 잘라져요. 그 부분까지 체크를 해주셔야 돼요. 고개를 숙인 상태와 고개를 뒤, 뒤, 뒤로 젖혔을 때의 각을 두 개를 다 체크를 하셔야 돼요. 왜냐면 고개를 숙였을 때는 깨끗하게 예뻐. 근데 뒤로 젖혔더니 요 두 번째에 있는 요 각이 막 뒤죽박죽 나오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 그러면 요 위에 있는 이 차 가이드선은 내가 제대로 못 지켜줬다는 얘기야. 왜? 잡을 수가 없어, 이런 머리는. 그러면은요, 고개를 이렇게 뒤로 젖히면은 밑에서는 먼저 잘라놨기 때문에 처음에 고개를 숙였을 때 머리를 잘랐기 때문에 밑에서는 안 보여요. 바로 위에 있는 가이드선이 보여요. 그럼 그 위에 있는 가이드선은 어떻게 해요? 이렇게 바리깡으로 쓱쓱쓱 하다면은요, 나중에 이렇게 내렸을 때 이 위에 있는 이 부분이요, 훨씬 더 깨끗하고 더 가벼워져요. 어, 이렇게 잡아주시면 돼요. 그리고 똑같이 사이드. 사이드. 지금 이뻐요, 안 이뻐요? 이쁘긴 뭘 이뻐, 안 이쁘지?
다 이뻐.
아까 뭐라고 했어? One length.
음.
One length 문제 심각하게 일으킨다고 했어요, 안 했어요? 지금 이가 얼마 안 되는 것 같잖아요. 남자들은 이게 중요하다니까? 자, 이렇게 잘라놓으면, 어? 깨끗해. 근데 지금 여기가 지금 one length잖아. One length잖아. 이거 남자도 굉장히 중요하다니까. 이거 잡아줘야 된다니까. 어떻게 잡아요? 위로 내려서 각을 이렇게 잡아주는 방법이 있고요. 아니면요, 바리깡을 살짝 들어서 잡아주는 방법이 있고요. 자, 아까보다 어때요? 각을 없애니까 아까보다 어때요? 훨씬 더 부드럽죠? 이렇게 잡아줘야지 나중에 머리가 자라면서도 부드럽게 자라요. 그러니까 남자 커트는요, 지금 당장 예쁘면 안 돼요. 일주일 지나서도 예쁘고 삼 주까지는 무조건 예뻐야 돼요, 남자 커트는. 여자 커트도 그렇지만 남자 커트는요, 삼 주 지날 때까지 사 주서부터 문제가 발생하기 시작하면 돼요.
그래서 남자 커트는 최소한 삼 주까지는 무조건 예쁘게, 그러니까 이렇게 잘라주면 삼 주까지는 무조건 편해, 이 사람은. 지금 이런 느낌으로 잘라주면. 근데 이렇게 안 잘라주면은요, 아까처럼 이렇게 굴곡 있고 덜 잘라주고 그러면은요, 일주일부터 되게 심각하게 문제가 발생이 되고 머리가 되게 뚱뚱해지고요, 위에가 자꾸 죽어 보여요. 그래서 밑에 머리는 가-, 최대한 가볍고 짧게 잘라주셔야 돼요. 그러면 이런 머리는 뭐라고? 남자 댄디컷. 음. 자, 이렇게 해서 모양 잡아주세요. 이런 데도. 그리고 옆에 사이드, 이런 옆에 사이드 너무 길게 자르지 마세요.
아, 이거
짧게. 항상 짧게. 짧게 자르니까 어때요? 짧아야지 예뻐요, 무조건 남자는. 그리고 자, 가끔씩이요, 이렇게 한번 쳐, 쳐보시고요. 이렇게 한번 빗질해서 자르시고요. 이렇게 해서 빗질해서 한번 잘라주시고요. 이렇게 빗질해서 한번 잘라주시고요. 이게 전, 그럼 전대각 후대각 내가 손가락을 안 했지만 어때요? 훨씬 아까보다 가벼워졌어요, 안 가벼워졌어요? 가벼워졌죠. 그러니까 남자, 남자들 커트는요 굉장히 섬세합니다. 여자들 커트하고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섬-, 얘 무거워요, 안 무거워요? 뒤로는 가볍지만 앞으로는 무거워요, 안 무거워요? 무겁죠. 어때요? 가벼워요, 무거워요?
가격이.
음, 가벼워. 자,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고요.